자, 안녕하십니까. 자, 시간이 늦은 관계로 좀 부드러운 톤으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새벽 늦은 시간에는 감성이 좀 폭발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수다를 간단하게 떨어볼 건데요. 가끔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이 프라모델 관련된 용어 같은 거에 관한 뭐 여러 가지 이야기, 그리고 우리가 뭐 잘못 알고 있는 용어, 우리나라에서 이상하게 쓰여지고 있는 그런 용어 같은 거. 자, 오늘 이야기할 주제는 실입니다. 실, 스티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어요. 프라모델을 사면 뭐 여러 가지 데칼이 들어있죠. 자, 요 스타워즈 요런 걸 사도 안에 데칼이 들어있습니다. 자, 요런 게 있죠. 흔하게 볼 수 있는 테트론 데칼이라는 것도 있고, 뭐 요런 물에다가 불려서 붙이는 습식 데칼이라고, water decal입니다. Water decal, 뭐 물 전사지라고도 하고. 카메라가 초점을 잘 못 잡고 있군요. 자, 그러면은 데칼의 종류, water decal, 습식 데칼, 건식 데칼, 은박지로 된 데칼은 호일실이라고도 하고, 용어에 대해서 좀 생각을 해보면은, 자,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어떤 거는 데칼이라 그러고, 호일실은 또 왜 실이라고 하고, 실과 데칼은 뭔 차이고, 설명서에 영어로는 또 스티커라고 돼 있단 말이죠. 호일실이라고 저희가 부르긴 하는데 설명서에 보면은 스티커라고 써 있어요. 테트론 실 같은 경우도 역시 설명서에 보면 영어로는 스티커라고 써 있고 일어로는 실이라고 써 있습니다. 뭐가 좀 많이 꼬이죠? 이게 뭔가 족보부터가 뭔가 되게 꼬인 것 같은 느낌인데 개념이 저도 헷갈려서 정리를 좀 했습니다. 이 우리나라에서 쓰는 용어가 좀 단단히 잘못되긴 했어요. 우리나라도 이제 뭐 콩글리시가 있지만 일본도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에서 용어가 좀 많이 꼬인, 영어랑 한국어랑 막 한자랑 이 꼬인 용어가 되게 많은데, 그 원인이 대부분 일본에서 넘어온 용어를 사용하고 그거를 또 우리가 한글이랑 한자랑 막 짬뽕을 해가지고, 일본에서 쓰던, 일본도 만만치 않게 콩글리시를 많이 썼거든요. 일본에서 쓰던 콩글리시 용어가 한국으로 넘어오면서 그 용어를 또 우리나라가 바꿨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짬뽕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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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가지고 용어가 정작 현지에서는 쓰지도 않는 이상한 용어가 만들어진 겁니다. 뭐 공사 정비 쪽 용어나 자동차 정비 쪽이나 뭐 미싱, 의류 업계 용어들이 대부분 그런 식의 이상한 콩글리시 용어들이 많아요, 되게. 사실 뭐 어떤 용어를 쓰던 뭐 사실 내용만 통하면 되기 때문에 뭐 이게 뭐 무식하다 나쁘다라고 말할 수는 없지만, 오늘 이 시간에는 뭐 주제가 그런 거고, 뭐 이왕이면은 요즘에는 또 이제 글로벌 시대 아니겠습니까? 하나하나 한번 따져보도록 하죠. 우선 데칼, 스티커, 실에 대해서 한번 크게 구분을 지어보겠습니다. 우선 데칼이라는 것부터 한번 보죠. 데칼이라는 거는 쉽게 말하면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전사라는 말을 쓰죠. 한자죠, 한자. 이제 해외에서는 데칼이라는 말을 물체에다가 문양을 새기거나 하는 거를 보통 데칼이라고 합니다. 뭐 자동차에 이렇게 막 불꽃 무늬 뭐 이렇게 딱 패턴이 막 전사, 우리나라에서 전사라는 거를 옮길 전자에다가 베낄 사자예요. 그게 전사입니다. 뭐 이렇게 열 처리로 뭔가 이제 표면에, 제품의 표면에 문구나 무늬 같은 거를 새겨 넣었을 때 뭐 열을 통해서 붙이면 열전사라고도 하고요. 해외에서는 데칼이라는 말과 동일한 뜻이에요. 그게 이제 대표적으로 이제 water slide decal이죠. Dry decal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식 용어는 이제 dry transfer decal이라고 해외에선 불러요. 그런 식의 애들은 데칼이라고 부르고요. 일단 스티커 띄어서 붙이는 게 아니면은 데칼입니다. 자, 실은 뭐냐 그러면 뭐 호일씰, 테트론 실. 원래는 스티커를 뜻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스티커류를 실이라고 원래는 하는 게 아니고요. 봉인의 일부분인데, 그 봉인이라는 건 뭐냐? 옛날에 과거로 넘어가 보죠. 이 중세시대에 보면은 이 편지 봉투를 갖다 막 함부로 막 이 노예들이 막 까보거나 비밀을 지켜야 된단 말이야. 이 중요한 편지에 누구 이제 백작한테 보낼 때 영화 보면 많이들 보셨죠? 이렇게 막 그 빨간 밀랍 막 이렇게 촌농 이렇게 막 불로 녹여가지고 뚝뚝뚝 떨겨가지고 거기다가 자기 인장, 벙커프라면 B 해가지고 알파벳 B 북 찍어가지고 밀랍 봉인인데, 그게 이제 밀랍 실이라고 할 수 있어요. 봉인을 한다라는 게 사실 실입니다. 실. 그게 이제 영어 뜻으로 실이라는 건데 쉽게 볼 수 있죠. 저희 건담 베이스 가면은 요 옆에 붙어있는 봉인 있죠? 자, 요거 지금은 봉인이 떨어졌죠. 자, 요게 바로 실이라는 겁니다. 실. 근데 이 실이 지금 이 봉인이 재질이 뭘로 돼 있죠? 스티커로 돼 있죠. 실 스티커라고 하죠. 해외에서는 이제 실 스티커라고 부릅니다. 실제로 저런 거는. 일본에서는 반다이나 이런 프라모델 회사의 설명서에 보면은 실제로 영어로는 스티커라고 써 있고 일어로는 실이라고 지들이 써놨어요. 자, 그러면 그게 뭔 뜻이겠습니까? 제가 볼 때는 그 이유는 일본에서 콩글리시가 만들어진 것 같아요. 이 실을 갖다 만드는데 실 자체가 다들 스티커로 나오니까 그쪽 업계에서는 아마 그냥 스티커를 실이라고 동일시해서 불렀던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뭐 그냥 줄일 수도 있잖아요. 사실 공장에서 스티커 실 만든 스티커 실? 실 스티커죠. 실 스티커, 스티커 실, 실 스티커. 저도 헷갈려.
실 스티커입니다. 네네, 실 스티커. 글로벌 시대 아니겠습니까? 한번 오늘은 확실히 해봅시다. 자, 실 스티커예요. 근데 뒤에 스티커를 빼고 부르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아마도 일본의 그런 이제 근로자분들이 네, 현대에 넘어와서는 이제 전부 스티커로 실을 사용했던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실이 스티커가 된 것 같아요. 약간 좀 웃기기도 하죠, 어떻게 보면. 근데 왜 영어로는 스티커라고 하느냐. 자, 제가 추측해본데 그 이유는 얘네도 이제 반다이도 요즘에 이제 영어로 많이 이제 글로벌하게 해외 팔아 먹어야 되니까 영어로 분명히 표기를 해야 된단 말이죠. 북미 시장에다가 팔아야 되니까. 근데 해외에서는 스티커라는 의미로 실을 쓰질 않아요. 그러면은 실이라고 자기네 설명서 영어로 써놨다가는 이 무식한 놈들 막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단 말이지. 아, 이놈들 이거 콩글리시 아주 그냥 무식하구만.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제가 볼 땐. 그래서 이 친구들이 북미에서 쓰는 용어를 정확히 쓴 것 같습니다. 스티커입니다. 스티커. 스티커라고 하고. 자, 그러면은 또 조금 잘못된 용어가 뭐가 있을까요? 호일실이죠. 호일실. 포일이죠. 원래 포일. 포일실인데 알루미늄 은박으로 된 실을 이제 포일실이라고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얘기들을 하는데 해외에서는 포일 스티커라고 불러요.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자면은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쿠킹 호일이라 그러잖아요. 쿠킹 포일이라 그러는데 쿠킹 포일이란 말도 제가 알기로는 콩글리시입니다. 알루미늄 포일이라 그럽니다. 알루미늄 포일이 이제 음식에 쓰는 그런 은박지류를 해외에선 그렇게 불러요. 발음도 이제 호일이라 그러는데 포일입니다. 원래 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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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일, 호일이나 포일이나. 자, 좀 부드럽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포일이라는 거는 뭐냐면 박인데 이제 금속을 한자입니다. 한자. 박이라는 건 이제 한자인데 아주 얇은 금속을 뜻합니다. 그걸 이제 한자로는 박이라 그러고, 그러면 금속 중에 은을 얇게 만든 박은 은박이라 그러는 거고요. 금을 얇게 펴가지고 만든 박은 금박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알루미늄을 얇게 만들어서 만든 박은 알박이라고 원래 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뭐 엄밀히 따지면 알루미늄 박이죠. 근데 우리나라에선 은색이니까 그냥 은박이라고 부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일명 cooking 호일, 쿠킹 포일, 은박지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우리나라에서 쓰게 된 거예요. 자, 그러면은 대략 이제 개념이 어느 정도는 정리가 되셨죠. 아, 그리고 이제 테트론실에 대해서도 한번 얘기를 드려볼게요. 그 약간 반투명 뿌연 스티커를 이제 테트론실이라고 부르는데, 전 처음에 이제 테프론 얇은 플라스틱 재질의 그 스티커라 이제 테프론 스티커인 줄 알았는데 어떤 분이 알려주시더라고요.
에휴, 무식한 놈. 에휴, 벙커프라님 무식하게 테프론 실이 뭡니까? 테트론 실입니다. 테트론 실.
자, 어쨌건 네, 그렇게 해서 테트론실이라고 하는 거를 이제 알게 됐는데, 자, 그러면 테트론실이란 건 뭘까요? 정확히 테트론이 뭘까요? 테트론을 제가 한번 찾아봤어요. 테트론을 찾아보니까 플라스틱 수지 종류 중에 하나예요. 일종의 플라스틱 박입니다. 네, 플라스틱 필름을 만들어서 거기다가 이제 스티커를 인쇄했다는 뜻인 것 같아요. 근데 테트론실이란 용어도 네, 콩글리시입니다. 해외에서 쓰질 않아요. 검색을 해도 나오질 않아요. 자, 그러면은 제가 볼 때는 이 용어가 어디서 왔는지는 알 수는 없는데 아마도 제가 볼 땐 분명히 일본에서 온 겁니다. 호일실도 제가 볼 때는 일본에서 왔어요. 왜냐면은 실이란 말을 스티커로 쓰는 건 일본이거든요. 일본에서 콩글리시로 스티커를 실이라고 썼는데 그 용어가 우리나라로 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실을 붙였겠죠, 뒤에다가. 알루미늄 포일이 들어간 거는 포일실이라 그러고 테트론 재질로 된 실은 테트론 실이라고 불렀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우리가 알고 있는 용어겠죠. 뭐 물론 건프라 자체가 일본에서 만들어졌고 모든 용어들이 거기서 만들어진 걸 가져와서 우리가 쓰다 보니까 그렇게 전파가 됐겠죠. 물론 추측입니다. 자, 그래서 테트론 실도 제가 볼 때는 약간 콩글리시다. 왜 그러냐. 설명서에 어디를 봐도 테트론 실이라는 용어는 쓰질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그냥 띄어서 붙이는 거는 무조건 해외에서는 뜯어서 붙였다 하면은 무조건 스티커로 퉁치는 거고요. 알루미늄 이 호일 스티커랑 구분을 하고 싶다, 두 개를 어떻게 그러면 영어로 구분을 할 거냐라고 한다면 네, 이제 클리어 스티커라는 말을 쓰는 게 원래는 맞는 것 같아요. 이 언어라는 게 뭐냐, 뭐 뜻만 통하면 되니까. 하지만 이제 이렇게 외국이랑 또 글로벌 채널 아닙니까, 벙커프라. 네, 해외 분들하고의 이제 그 저기 커뮤니케이션의 와전, 이 잘못된 소통을 없애기 위해서 용어를 갖다 좀 저도 이제 신경을 쓰고 있어요. 자, 그러면은 이제 데칼 부분을 추가로 조금 더 얘기를 드려보자면, 제가 볼 땐 습식 데칼도 일본에서 넘어온 말인 것 같아요. 한자 들어가 있는 거 보니까 습식, 건식 이런 거 일본에서 주로 쓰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분명히 일본에서 들어온 말인 것 같아요. 습식 데칼, 건식 데칼. 예. 자, 그러면은 습식 데칼이 해외에서는 뭐라고 쓰냐?
자, 얘기를 빠져 빨리 마무리하고 저는 이제 빨리 잠을 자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늦은 새벽밤 감성 충전소 벙커프라 잡지식 코너입니다. 자, water slide decal이라고 하고요. 그냥 줄여서 water decal이라고도 많이 부릅니다. 한국에서는 또 이제 아마 일본에서도 그렇게 부르는 것 같은데 전사지라고도 합니다. 또는 물전사지, 수전사, 뭐 수전사지, 뭐 용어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글로벌 시대니까 뭐 이왕이면 좀 간지나게 영어로 네, water decal이라고 해줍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건식 데칼이 있죠. 건식 데칼. 건식 데칼은 좀 다릅니다. 데칼은 데칼인데 dry transfer decal이라고 해요. Dry transfer decal, 줄여서 dry decal이라고도 해외에서도 실제로 쓰고 있습니다. 자, 한국에서는 건식 데칼이라고도 하고요. 조금 더 이제 옛날 저희 어린 시절 얘기로 하면 한국에서는 판막이, 저는 이제 판막이로 알고 있었는데 판막은 저기 심장인가 어디에 있는 그 판막이라 그러더라고요. 판박이입니다. 판박이. 이제 한국에서 어릴 때 쓰는 용어로 하면은 이제 문질러서 붙이는 데칼은 이제 판박이라고 네, 부르고 있죠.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자면 포일 실은 포일 스티커, 테트론 실은 그냥 스티커, 뭐 굳이 나누자면 뭐 clear sticker, 뭐 습식 데칼, 건식 데칼은 사실 틀린 말은 아니지만 뭐 글로벌하게 쓰자면 water slide decal, water decal, dry transfer decal, dry decal, 네, 요 정도로 정리가 되겠습니다. 자, 포일 실과, 아니, 포일, 나도 헷갈리네. 포일 스티커와 테트론, 또 헷갈려. 자, 포일, 자, 그냥 뭐 저도 그냥 한국에서는 한국 용어로 그냥 쓸까요? 저도 헷갈리네요. 그러니까 테트론 실이랑, 아, 이거 용어 이거 솔직히 테트론 실 누가 만든 말이야. 난 그냥 테트론 실 안 쓸래요 그냥. 아, 난 전 테트론 실 그냥 안 쓰겠습니다. 이거 뭐 누가 만든지도 모르는 용어인데 이거. 자, 그러면 clear sticker랑 포일 스티커는 그냥 둘이 퉁쳐서 그냥 스티커라고, 그냥 뭐 해외에서는 그냥 그렇게 다 부르더라고요. 그냥 스티커라고 하더라고요. 딱히 뭐 테트론이랑 포일로 나누지는 않더라고요. 그다지. 뭐 이제 굳이 구분하자면 뭐 나누기도 하지만 그냥 왜 그러냐면은 이제 반다이 설명서를 보시면 아십니다. 영어 표기법을 보면은 해외에서 쓰는 방식을 대략 알 수 있어요. 뭐 포일이던 테트론이던 그냥 스티커로 퉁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뭐 water건 드라이건 그냥 뭐 데칼은 그냥 데칼로 퉁치는 경우도 많고요.
뭐 디테일하게 나누자면은 이제 뭐 water decal, dry decal로 나누겠지만, 자, 그러면은 네, 얘기가 상당히 길어져서 저도 이 문제를 지금 정신이 없어서 자료를 엄청 많이 뒤져보고 이제 대략 정리가 돼서 네, 얘기를 드리는 겁니다. 자, 뭐 용어야 근데 사실 뭐 그 나라에서 뭐 뜻만 통하면은 사실 되는 거라 뭐 현지에서 많이 쓰는 용어를 뭐 쓰는 게 뭐 잘못됐다거나 뭐 그런 건 아니라고 봅니다, 저도. 자, 그래서 오늘은 한번 우리가 이제 뭐 약간 뭐 한국에서 잘못 알고 있는 용어나 뭐 요런 거에 대한 얘기를 한번 간단하게 해봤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도 뭐 요런 건프라 쪽에서 뭐 좀 약간 제가 듣기에는 뭐 좀 생소한, 이상하다, 왜 용어를 이렇게 쓰지? 이런 부분들이 은근 많이 있어요. 그게 웃긴 게 제가 어린 시절에 프라모델을 할 때는 용어를 그렇게 쓰지를 않았었는데 없던 용어들이에요, 실제로 프라모델계에서. 근데 건담 프라모델이 많이 들어오면서부터 저는 사실 그 시점에서는 건담 프라모델을 거의 안 하고 있었거든요. 저도 이제 직장 생활도 바쁘고 이러다 보니까 프라모델 거의 안 만지고 있었는데, 제가 이제 벙커프라 채널을 다시 하면서 요 프라모델, 건담 프라모델 업계에 발을 들이고 나서 인터넷에 도는 용어들을 보니까 좀 생소하고 이상한 용어들이 되게 많았어요. 저도 모르는 좀 희한한 용어들이 많아서 한번 정리하는 시간을 가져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좀 특이한 용어나 이런 거 있으면 한번 또 정리해보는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감사드리고요. 항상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 자, 광고도 많이 봐주시고요.